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. 주봉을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이 상장 이후엔 영업이익 백사십억, 백구십억, 이백육십억으로 삼 년 동안 차근차근 실적 성장을 하다가 이천십구 년에 이십칠억으로 실적 상황이 악화되면서 이렇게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, 구조적으로 원래 돈을 잘 벌던 회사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사실 매수 찬스였던 거죠. 이천이십 년에 백오십사억, 작년에 삼백억으로 실적이 두 배 뛰었는데 그럼 지금은 어떠냐고 했을 때 사실 지금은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입니다. 일 분기 실적은 작년 대비 오억 정도 더 벌었어요. 더 벌긴 했지만 그래서 어쩌라고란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게, 주식은 당장의 실적도 중요하지만 내년, 내후년은 어, 이런 미래에도 쭉쭉 담보되는 뭔가를 내놓길 바라는 욕심쟁이라 현재 반도체 종목에 실적 좋은데 못 가는 우량주들이 한두 종목이 아니거든요. 실적이 좋아도 향후 업황에 대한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크게 올라서긴 어렵다는 판단에 먹을 게 별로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일봉 차트에서 보면 현재 삼천이백 원 부근은 깨지 않고 지켜주는데 이 분기 실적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현재 실적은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당장에 삼천이백 원을 깨러 내려오기보단 살짝 조정이 있더라도 위쪽으로 사천 원과 사천사백 원까지 추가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천사백 원을 뚫는다는 건 현재의 추세대를 상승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지만 현재 반도체 업황이 당장의 추세적 상승으로 가기엔 대외 환경이나 변수가 많지 않냐는 판단에 사천사백 원까지만 말씀을 드려보고요. 하지만 생각보다 수급이 약하다면 사천 원 부근에서도 저항받고 밀릴 수 있는 점 참고를 해보시고요. 반대로 이후에 삼천이백 원을 깨고 내려온다고 했을 땐 주봉에서 봤을 때 이천오백 원과 이천 원까지 크게 열어놓고 대응이 필요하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